네, 안녕하세요. 아기 병아리 2마리가 잘 태어났습니다. 쁘롬이 고생했다. 깜순이가 먼저 시작했는데. 야, 물도 먹어야지. 쁘롬, 이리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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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와. 꼭꼭꼭꼭. 자식들. 먹이 준다고 저렇게. 이 병아리 보고 있으면 시간 가는지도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자식들 맨날 싸우고 난리고. 아유, 얘들 다 격리시켜놨죠. 이놈들 때문에 아주 그냥 전쟁이야, 전쟁. 뭉치, 일로 와봐. 백붕이 넌 여기 살아. 웅순이가 알을 품을까요? 웅순아, 오, 이 자식, 너 알 품을 거야? 어우, 닭들이 다 커가지고 이제. 아휴, 자식들. 꼬맹이들, 이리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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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와. <laughs> 아, 진짜 귀엽네. 이거 먹어, 이거 먹어. 두 마리라도 열심히 키워라. 무럭무럭 자라고. 알 4개는 실패하고. <laughs> 신기하네 정말. 병아리 태어날 때마다 신기합니다 아주. 야, 그만들 싸워라 이 자식들아. 하루 좋은 하루 되시고요. 모두 건강하세요. 병아리 잘 자라게 기원해 주시고요. 감사합니다.